안녕하십니까, 공약강사 최창입니다. 저는 오늘은 수능완성 실전 모의고사 1회 고전시가 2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가에 그 소지형 시가에 대한 문학 이론 관련 지문이 나오는데 요건 그냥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두 지문이 나오는데 먼저 나에는 작자 미상의 삼가 뜻하는 바를 아뢰오니 라는 작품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이제 그 수능완성 그 사용설명서에 보시면 원문 적혀 있는 거 보시면 알겠지만 이거 한자로 쓰여져 있는 거거든요. 이게 내용이 조금 어려운데 뭐 별건 아니고요. 요건 이제 뭘 이해하시면 되냐면 대화 형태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만 여러분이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삼가 뜻하는 바를 아뢰오니 상제께서 처분하옵소서. 자, 여기서 이제 상제가 여기는 이 시의 시적 청자 대상이 되겠죠? 대상 청자가 됩니다. 주천이 주인이 없어 오래도록 황폐하였으니, 여기서 이제 주천이란 건 여기는 이 주천이란 곳은 밑에 이제 단어 뜻도 나오지만 이 나오지요. 감숙성의 지명으로 술맛 나는 물이 샘솟는 곳이라서 보통 여기가 이상적인 공간으로 취급이 돼요. 먹고 놀고 즐길 수 있는 이상적인 공간. 여기에 주인이 없어 오래도록 황폐하였으니 그 이유 살피신 후에 제가 바라는 일을 처결하여, 여기서 제가 바라는 일은 여기는 이 주천의 주인이 되는 겁니다. 주천의 주인이 되는 일이야. 그 일을 처결하여 허락함을 공증문서로 발급하옵소서. 자, 이게 지금 누가 바라는 거냐면 화자의 말입니다. 화자가 원하는 걸 여기다 써놨어요. 자, 그랬더니 상제께서 소장 안에 호소하는 바를 다 살펴보였거니와 유령 200도 토지나 전결세를 나눠받지 못했거든. 자, 이게 뭐냐면 유령이나 여기는 200은 유명한 사람들이야. 시인들. 이러한 유명한 사람도, 그러니까 유명한 사람도 주천의 주인이 되지 못했다, 이런 뜻입니다. 여기서 토지나 전결세는 땅 주인이 된다는 얘기거든. 여기에 주인이 되지 못했거든. 하물며 세상의 공적 물건이라, 세상의 공적 물건이라 라는 말은 뭘 얘기하는 거냐면 여기는 이 주천입니다. 여기 있는 이 주천의 주인이 없는 이유입니다. 그 이유는 공적 물건이라 제 마음대로 못할 일이라 그랬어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는 이제 상제의 말은 아니고 어쨌든 상제의 입장에서 서술하고 있는데 여기서 제 마음대로 못할지라라는 것은 화자의 제안을 거부한 거죠. 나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는데 거부한 거야. 그러면 결국 이 시의 주제는 어떻게 되느냐? 이 시는 결국 세속적인 욕망을 추구하는 거예요. 세속적인 욕망을 추구하지만 또 하나는 뭐냐면 여기서 이제 거부했잖아. 지금 청혼을 거부했잖아. 그래서 추구하지만 한편으로는 그 모든 것을 뭐 해야 된다? 경계해야 함을, 선 넘지 말아야 돼. 경계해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다 됐죠? 그런 내용의 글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어서 여기는 이 다에 있는 이운영의 순창가는 전라도 순창현에 살고 있는 서리 최윤재가 뭐 등등등의 일로 모인 그 소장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그 최윤재와 관찰사, 그 다음에 기생 등이 갈등하는 모습을 잘 담아낸 글입니다. 잘 담아낸 글인데, 자, 이게 이제 아전의 입장에서 쓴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이 아전이 자기보다 지위가 높은 양반한테는 꼼짝도 못하면서 기생을 핍박한다는 내용의 글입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순창서리 최윤재는 사또님께 소지 올려. 자, 여기서 이제 최윤재가, 여기는 이 최윤재가 이 작품의 주인공이고요. 사또께 소지를 올려. 여기서 이제 소지라는 것은 소장입니다. 고소장을 올려 원통함을 아뢰오니. 자, 여기서 원통함을 아뢰오니 올바르게 처결해 주세요가 바로 여기서 소지를 올린 이유가 되겠어요. 9월 14일은 담양부사 생신이라. 자, 9월 14일은 자, 담양부사 생신입니다. 자, 이제 요게 사건이에요. 소인의 사또가 사흘 전에 달려갈 때 소인이 사령의 우두머리로 행차를 따라갔는데 광주 고을 목사와 화순 창평 남평 원님 14일 조식하에 일제히 모이셨네 그랬어. 그러면 결국 요렇게 관리들이 모인 것은 뭐 때문에?
담양부사 생일 때문이야. 담양부사 생일 때문에 요렇게 모인 거예요. 자, 바야흐로 큰 상에 성찬을 벌여놓고 현악기는 누각에 들어놓고. 자, 여기서 지금 뭐냐면 축하해서 모였는데 지금 보면 큰 상에 성찬 벌여놓고 관악기, 현악기 이렇게 해놓고 여기에 전부 쭉 모여가지고 하는 거 보니까 여기는 이 생일잔치가 그만큼 크게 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지금 요 두 줄은 당시에 화려한 생일잔치가 이루어졌다는 걸 알겠고, 자, 그래서 그 다음 구름 같은 묘한 곡에 씩씩한 몸 산자에 앉아있고, 높은 자리에 앉아있고, 도내 제일명창 담양순창 명기들이 가무를 대령하여 이날을 보낸 후에, 자, 여기서 이제 이날을 보냈다는 것은 생일 잔치를 마친 후에 이런 거야. 15야 밝은 달에 후약이 어디인가. 그럼 여기서 이제 후약, 뒤에 약속이 하나 있는 거야. 여기는 이 뒷약속은 결국 뭐냐면 소금강의 경치, 소금강의 경치를 보기로 한 거예요. 보기로 한 겁니다. 그래서 호남 소금강의 경치를 보시려고 화려한 육각양산 청산에 나부끼고, 자, 경치 보려고 지금 난리나서 지금 이렇게 청산에 나부끼고 오마 쌍전은 단풍숲으로 들어갈 때 옥패는 쨍그랑 쨍그랑 걸음마다 울리고 낭낭한 말소리는 말 위에서 오갈제 동산의 고상한 노름 용문의 눈 구경에 기생이 따르기는 자고로 있는지라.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잘 보면 경치 보려고 지금 떠나는, 자, 소금강의 경치를 보러 떠나는 일행의 모습을 묘사한 거예요. 됐죠? 일행의 모습을 묘사한 거야. 매우 화려한 행차라는 거 알겠지, 그지?
자, 그래서 그 뒤에, 그래서 지금 장난 아니야. 지금 쭉 나갔어. 그래서 아리따운 기생들이 의기양양 무리지어 말 타고 군졸들과 수레를 뒤따르니 창안백발 화순원님, 여기서 창안백발이란 건 나이가 많다는 거예요. 나이가 많은 화순원님 기생에게 다정하사 굽이진 곳에 자주 돌아보시기에 소인은 하인이라 말에 앉아있기 황공하와 올랐다가 내렸다가 내렸다가 올랐다가. 자, 여기서 지금 봐라. 자기는 하인이에요. 이해가 됐죠? 그런데 여기에 이 사람이 계속 뒤를 돌아보는데 눈이 마주치니까 올랐다가 내렸다가 내렸다가 올랐다가 하는 거야. 그러면 지금 이거는 잘 봐라. 자신보다 높은 관직, 자신보다 높은 관직의 양반에게 어찌할 줄 모르는 모습을 보여준 거야. 그래서 여기에 뭐가 들어있냐면 인물의 행동이 희화화되었다. 희화화됐다는 게 들어있는 거예요. 인물의 지금 행동이 여기서 희화화돼 있어. 그래서 어쩔 줄 몰라 해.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뭐냐면 뒤를 돌아본 건 화순원님은 기생 때문에 뒤를 돌아봤는데 자기하고 계속 눈이 마주치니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지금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다가 오르락 내리락 몇 번인 줄 모르겠네. 황망히 내렸다가 다시 올라타노라니 석양의 큰 길 아래 실족하여 넘어지니, 그래서 결국 실족이 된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지금 이러한 행동이 이 실족의 원인이 되는데 이건 결국 원님 때문에 다친 거잖아. 원님 때문에 다친 거야. 원님이 계속 뒤돌아보니까 말에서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하다가 팍 해가지고 넘어져서 다친 거지. 그래서 들들이 흩어진 곳에 콩 대자로 자빠지니, 자, 콩 대자로 자빠졌어. 이건 과장인데 과장이면서 인물을 희화화한 거야. 희화화했어요. 그래서 콩 대자로 자빠지니 팔다리도 삐어지고 옆구리도 삐어서 어혈이 마구 흘러 흉격이 펴지지 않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 말은 결국 이렇게 넘어지면서 매우 위중한 상태가 되었다.
됐죠? 위중한 상태가 되었어. 그래서 그 뒤에 금령이 지엄하여 개똥도 못 먹고, 자, 금령이 지엄하여 개똥도 못 먹고는 무슨 말이냐면 옛 속담에 그런 말 있지. 개똥도 약에 쓰려면 없다. 그러니까 개똥을 실제로 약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걸 이제 민간요법인 거죠. 민간요법을 사용할 수 없어요. 사용할 수 없는 그 당시 처지. 병세가 기괴하야 날로 위중하니 푸닥거리 경읽기는 다 해봐도 헛되도다. 그러니까 여기서 푸닥거리 경읽기는 그나마 할 수 있는 무속신앙. 자, 이런 걸 얘기하는 거죠. 이런 거 무속신앙 같은 것들은 다 해봐야 헛되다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 나을 길이 안 보여. 나을 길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제는 할 일 없이 죽은 줄로 알았더니 곰곰이 앉아 생각하니 이것이 뉘 탓인고 강천에 배행하던 기생들의 탓이로다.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자, 일단 여기서 뭐 했냐면 자문자답했어. 이렇게 자문자답해서 뭐 했냐면 이 기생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다는 거야. 그래서 기생의 탓으로 돌리고 있는 거예요. 기생의 탓으로 돌리고 있는 거야. 책임 회피, 책임 회피. 이거 사실은 누가 잘못한 건데? 여기는 기생들한테 지금 책임을 전가하고 있죠. 그죠? 책임을 전가하고 있어. 왜냐하면 이건 지금 잘못은 누구의 잘못인데? 관리의 잘못이잖아. 그러니까 즉 다시 말하면 힘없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거야. 내 쇠뿔이 아니었던들 내 담이 무너지랴. 속담에 이런 말씀 예로부터 이러하니 소인의 죽은 목숨 그 아니 불쌍한가. 그러니까 지금 내가 이렇게 된 거 그 아니 불쌍한가. 그래서 결국 자신의 억울, 자신의 원통함, 자신의 원통함을 강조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마지막 중요 앞에 소인이 죽거든 전연들을 죽이시어 불쌍히 죽는 것을 위로하여 주옵실까. 신랄 같은 남은 목숨 살려주시기를 바라나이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두 가지입니다. 내가 죽거든 전연들을 죽여달라 라는 것과 신랄같이 남은 목숨 살려주기를 바라나이다. 여기도 이렇게. 그러면 이게 지금 누구냐 하면 지금 요 구절이, 이 구절이 화자의 소망이 되겠어요.
됐죠? 화자의 소망이 되겠다. 화자는 그런 걸 바라고 있어. 그래서 마지막, 죄범이 중타하시어 저리 행하옵시니 수하에 들라하신들 감히 거역하리이까. 죽이시거나 살리시거나 처분대로 하려니와. 자, 여기서 요렇게, 자, 죄의 범위, 죄가 중하다 여기셔 저리 행하옵시니 물과 불에 들라하신들 감히 내가 거역하겠냐. 이해됐죠? 죽이시거니와 살리시거니와 처분대로 하려니와, 이건 결국 여기는 이 기생들이 자신의 처분을 받아들이기로 한 거야. 의녀등도 원통하와 소외를 아랠 것이니, 여기서 의녀는 지금 이 기생이 억울함을 호소한 거죠. 기생들이 억울함을 호소한 거예요. 1월같이 밝으신 순찰사또님께 한 말씀 아뢰었고 매를 맞아 죽겠나이다. 의녀 등은 기생이요 최윤재는 아전이라. 기생이 아전에게 간섭할 일 없사옵고. 자, 여기서 기생이 아전에게 간섭할 일이 없고, 아이고, 화순사또로 돌아보시기는 구태여 의녀를 보시라 하였던 건지, 산 좋고 물 좋은데 단풍이 우거지니 경물을 구경하려다가 우연히 보셨던 건지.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잘 봐요. 여기는 이 사건이 화순사또가 기생을 돌아보느라 그렇게 된 거라서, 여기는 그 주인공이 너 기생 너네 때문에 돌아보신다고 하다가 지금 내가 이렇게 된 거잖아 라는 거야. 근데 그게 우리가 아니라 자연이 아름다워서 그랬던 거다 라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또 마찬가지입니다. 화순사또의 오히려 체면을 지켜준 거예요. 이게 화순사또의 체면을 지켜준 거야. 지금 화순사또가 뒤돌아본 건 우리 때문이 아니라 아름다운 풍경 때문이야 라고 한 거야. 그러면서 화또의 체면을 지켜주면서 자신들의 억울함을 호소합니다. 그렇지. 왜냐하면 나를 돌아다보려고 본 게 아니라 단풍의 아름다움 보려다 그렇게 된 거니까 나도 책임이 없고 사또도 책임이 없다 하는 거예요. 이해됐죠? 자, 그랬더니 여기에 아전이 제 인사로 제 말에서 내리다가 우연히 낙마하여 만일에 죽는다 한들 어찌 의녀들이 산인이 되오리까? 그러면 여기서 아전이 제 인사로 제 말에 내리다가 우연히 낙마한 것을 우연히 낙마했어. 그래서 최윤재의 실수를 강조하는데, 최윤재의 실수를 강조하고 있는데, 그래서 마지막에 우리가 어떻게 살인이 되냐라고 해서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자, 다 됐죠? 자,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결국에 지금 이 기녀들이 잘못한 게 아니야. 그지? 아닌데 기녀한테 덮어 씌우려는 이 최윤재의 말에 거기는 사또는 우리를 본 게 아니라 단풍을 본 거니까 우리 책임이 없다 라고 해서 두 가지. 여기는 최윤재의 체면을 높여줬고, 두 번째 자신들의 잘못이 없고 억울하다라는 걸 강조해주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다 됐죠? 순창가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향락을 일삼는 관리, 향락의 관리와 이렇게 아부하며 살아가는 아전, 그리고 힘없는 백성으로 등장하는, 이죠? 힘없는 백성. 아이고, 씨. 이거 지우고 다시 힘없는 백성으로 여기다가 기생을 넣어서 여기는 이 아전이 여기는 이 관리한테는 열심히 아부하고, 반대로 이전은 여기 그 아전이었던 여기는 이 사람들은 얘를 핍박하고 있는 거지, 그지? 얘가 최윤재가 되겠네. 대체 아전들은 그렇게 한다. 다 됐습니까? 아전들은 그렇게 한다. 요렇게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용 다 확인했고요. 저도 다음 시간에 다음 작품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열심히 공부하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뵐게요. 안녕.